안녕하세요. 술상기행입니다. 오늘은 남양주 맛집을 방문했습니다. 첫 번째 맛집은 우리 집 팔당 닭발입니다. 이곳은 매운 오징어, 칼국수 조합이 유명해 주문했습니다. 비주얼부터 매움이 느껴지는데요. 친절하게 오징어 자르는 법도 알려줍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았습니다. 군침이 도는 비주얼이네요. 그리고 함께 시킨 칼국수도 나왔습니다.
너무 조금 하면은.
이렇게 칼국수면을 양념에 비벼서 먹으면 불닭볶음면보다 두 배 맛있습니다. 엽떡보단 살짝 덜 맵고 신전떡볶이 특유의 후추맛도 나서 맵게 맛있습니다. 오징어도 오동통통 식감이 좋아서 매운 양념과 잘 어울려 맛있습니다. 안주가 매콤하니 소주가 입에 착착 감겼습니다. 계란을 으깨 먹으니 학창시절 분식집에서 먹던 맛과 비슷했습니다. 맵부심이 있으시다면 팔당 오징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맛집은 도심역에 위치한 나무돈가스입니다. 이곳은 초입부터 으스스한 분위기를 조성하는데요. 하지만 매장에 입장하자 친절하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메뉴는 돈가스와 해산물을 주문하려 했으나 해산물이 준비되지 않아 돈가스만 주문하였습니다. 돈가스를 기다리며 맥주 한잔 따라봅니다. 식전 스프에 후추도 톡톡 뿌려줍니다. 기다리던 돈가스가 나왔습니다. 돈가스는 적당한 두께에 적당한 바삭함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모닝빵에 돈가스와 샐러드를 넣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돈가스는 느끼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도 바삭함이 지속되어 맛이 좋았습니다. 다음 방문엔 해산물과 함께 즐겨보고 싶네요.
세 번째 맛집은 한식 주점 의뢰입니다. 이곳은 돼지꼬리찜이 유명하다고 해서 방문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곳은 다양한 한식 안주들과 주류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드디어 돼지꼬리찜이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완전 소주 안주 그 자체였습니다. 돼지꼬리찜 맛은 매콤하고 탱글한 식감이 좋았지만
형이 바지락 술찜 먹고 싶다 했어.
쿰쿰한 돼지잡내가 느껴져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술찜. 음.
두 번째 안주는 바지락 술찜입니다.
먹어봅시다.
바지락 술찜은 버터에 바지락을 볶아낸 뒤 정종으로 전해 매콤 담백합니다.
왜? 음.
역시 아는 맛이 더 무섭습니다.
난 이게 더 맛있는데?
마지막 안주는 김치찜입니다.
무슨 맛인지 상상이 안 되네.
김치찜은 알배추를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에 버무린 별미 안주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안주로 한 번 더 먹고 싶네요.
음? 신기한 맛이다.
네 번째 맛집은 이자카야 모에모에입니다. 이곳은 기본 안주로 무려 소고기 뭇국을 줍니다. 안주는 이자카야의 별미 모찌리 도후를 시켰습니다.
아, 근데 여기 넣어야 되나? 식색이 없어가지고.
두 번째 안주는 닭꼬치를 시켰습니다.
생각하는 이자카야 중에.
이곳은 모든 안주가 기본 이상의 맛을 느낄 수 있어 가볍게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술상기행 남양주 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